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중랑구 중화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지하철 7호선 중화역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6m 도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 및 가시성이 뛰어납니다. 지하철 7호선은 도봉구에서 시작하여 노원역과 건대입구역을 거쳐 강남까지 한 번에 접근 가능한 라인으로 중화역에서 강남구청역까지 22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뛰어난 강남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30m 대로변 바로 이면에 위치한 본 건물의 대지는 42.4평이며 연면적 90.4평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로 지하 1층, 지상 3층 건물입니다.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으며 주차 3대 가능합니다. 건물 1층은 3개의 점포가 성업 중에 있으며 2층과 3층은 주택입니다. 현재 매각을 위해 2층 주택은 명도 완료하였으며 3층 주택 명도와 용도 변경은 협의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2분 내에 위치하고 있어 항시 유동 인구가 많으며 향후 학원 및 스터디, 카페 등 학생들의 수요가 많은 임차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매매가는 16억 3천만 원으로 보증금 3,300만 원, 월 임대료 255만 원입니다. 중랑구는 서울시 행정구역별 중상위에 속하는 약 40만 명의 인구수를 자랑하고 있으며 편리한 지하철 노선, 고속도로 및 외곽순환도로를 통한 타 지역 진출입이 용이하여 계속해서 투자 집중처로 떠오르는 지역입니다. 지하철 1분 거리에 3종 일반 주거지역, 코너에 위치한 점을 바탕으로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향후 신축까지 고려해 볼만한 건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